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사 년 소비자평가 화성시 우수상을 수상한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화성시 능동소재 서동탄역 인근 도로면에 건축되는 나린프라자를 소개합니다. 주변 아파트단지들과 상가주택단지 등 일만여 세대 항아리 상권으로 상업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지역이라 병원이나 학원 등 선점하기 좋은 상가입니다. 또한 동탄역 지티엑스 개통으로 서동탄역 동탄도시철도 트램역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. 서동탄역 인근 항아리 상가로 추천드리는 동탄 나린프라자는 대지면적 육백칠십 평방미터 약 이백삼 평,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연면적 이천구백육십 평방미터 약 팔백구십오 평으로 한 개층 면적은 삼백구십오 점 팔칠 평방미터 약 백이십 평입니다. 일 층에는 편의점이나 약국, 카페나 식당, 공인중개사 사무소 등으로 추천드리고 전용면적 열세 평에서 열네 평 정도로 분양가는 오억 원대입니다. 삼 층과 사 층은 학원층으로 전용 열여섯 평에서 스물네 평까지로 대략적으로 평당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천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분양가는 사억 원대에서 오억 원대입니다. 서동탄역 인근 항아리 상가로 소개해드리는 나린프라자의 장점은 거주세대 대비 상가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지역으로 유치원과 초등학교 신설 호재가 있는 대단지 아파트 앞 대로변 프라자 상가이므로 든든한 고정수요 확보가 용이한 상가입니다. 동탄 일 신도시 능동 소재 서동탄 나린프라자 상가 분양 관련 자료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동탄 지역에서 항아리 상가 분양이나 매매, 임대차 있으면 연락주세요. 늘 좋은 상가로 소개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